저 일캐랑 이거 좀 다 해놓고 카페 좀 보다가 방종하고 내일 이제 또 카멘 또 오죠. 슬레 맛 좀 보냐고 내일? 아니 슬레이어 단점이 없어 보이던데? 나 뜨뜨형 깬 거 영상 봤는데 와 근데 개재밌어 보이긴 하더라 캐릭터. 말도 안 되는 게 근데 신속힌 데미지가 개쎄. 블레 재밌냐고? 블레 나쁘진 않은데 슬레이어 보고 야 저런 캐릭터를 해야 되나 싶기도 하고 약간 그런 생각 들었어. 블레가 아니라 슬레였다면. 만약에 부캐할 거면은 슬레 쪽이 좀 끌리긴 하네요. 예쁘더라고. 눈나더라 눈나. 슬레 누님이 좀 지리긴 하던데.
실내 에스더 팔 강 간다고?
아 좋다. 아 다 했다. 아 휴방할라 했는데 오늘 진짜 다 했네요. 또 포시자 생각 좀 이걸 읽어주시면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들 이거 포시자 <laughs> 아니 에스더 팔 강 이미 엘라 해놔가지고 함부로 못 옮겨서 그냥 이제 나중에 하면 카멘로드 이런 거를 맛만 보는겨. 근데 진짜 마음에 든다. 그러면은 뭘 그러면은야 어? 펀딩 열라고요? 뭘 펀딩을 열어. 또 이상한 소리 한다 이 사람들. 어? 슬레이 체험 해볼까? 돌 한번 깎아볼까? 이 새끼는 기상 때부터 만만히 왜 돌부터냐. 아니 원래 돌부터 맛만 봐야 돼요 여러분들. 약간 그런 거지. 메이플로 따지면 엠블렘 먼저 맞추고 하는 거지. 그 캐릭터의 심장을 만들어주는 거죠. 슬레이어 알아보기 바로 가볼게요. 와우 와우. 이거 보내주신 게 고트네.
못 바꾸는데 슬레.
보내주신 게 고트네 이거. 아니 이게 머리가 그냥 슬레이 개찰떡인데 말도 안 되네. 아, 나, 나는 여러분들 딱 그거임. 한번 보니까 취향 맞아가지고 캐릭이 한번 구경이나 해보는 거지 일단은. 아 닉네임 그 좀 괜찮은 거 없나? 내 고점 뜨뜨 내 고뜨.
꺼져!
아! 있어! 와 내 고뜨 좋았는데.
인슬레 클라스.
클라스는 무려 뭔데 이게 얘들아. 어? 아, 클라스는 뭔, 뭔 뜻인데요? 어? 왜 되지? 스토리가 있네요. 한번 볼까요? 아 왕녀야? 왕의 피가 흐르는구만. 얘는 어떻게 그러면 그 전투에 하게 된 거야? 나라가 망했어. 어. 카데나가 왜 여기? <laughs> 고고! 돌 깎으러 가자. 헉, 뭐야? 아니 여기 이분들 다 왜?
명훈님 포식자 슬레하다가 빨간약 강제 섭취.
<laughs> 이분들 왜 다 다 비키니밖에 없어. 다 비키니밖에 없어 이거. 아 아바타가 진짜 없네. 아 뭐야? 아 뭐야? 아 뭐야? 뭐야? 아 이 새끼들은 진짜. 아 경매장 가서 아 아바타에 아바타 상자 이렇게 보라고요? 오.
꺼져! 꺼져! 꺼져!
와. 오.
꺼져!
꺼져! 꺼져!
서핑웨어. 음, 이거거든. 어? 바로 이거거든. 좋네요. 에? 지성이 감소하였습니다. 십 포인트. 강화 좀 하러 갈까요? 그러니까 내일 두 시인데. 아 진짜 돌이나 좀 빨리 깎고 돌만 깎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십만원만 볼게요. 많이는 안 하고. 아, 나 돌 오랜만에 깎았죠. 까먹었는데. 그러니까 잠깐만, 이게 기습이 구가 되어야 되는 거였나? 아씨. 아, 씨, 잠깐만. 아, 이거였나? 그립진 않았습니다, 조트. 아, 이 새끼 또 왜 이래? 이거 십육이면 쓸 수 있었나? 얘가 십이고, 아, 아드가 십이고 얘가 육이면, 아, 오케이.
파멸 패치 적어도 이 년은 걸린다고 본다.
씨발. 지렸다, 지렸다. 펑. 땅퐁. <gasps> 땅. 오케이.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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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랄 좀 하지 마세요, 씨발. 막 누르는 거 아닙니다, 이거. 돌을 저 옛날에 굉장히 많이 깎아봤었기 때문에 절대 막 누르는 게 아닙니다. 안 붙었을 뿐이야, 저건 단순하게. 오십오, 사십오, 삼십오, 사십오, 오십오, 사십오, 삼십오, 사십오, 오십오, 삼십오, 사십오, 사십오, 오십오, 씨발. 아, 이게 안 붙네. 와, 아, 젠장. 뭐야? 잘못 샀나? 이건 뭐지? 번개의 분노? <laughs> 뭐야 이거? 번개의 분노가 왜 있지? 아니, 삼을 삭제되는 상황에서 깎으면 안 된다는데 당연히 그러면 이 각인이 바뀌죠. 기습이 삭제가 되는 게 아니라 변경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바뀌겠지. 이거 이게 안 바뀌면 안, 말이 안 되지. 어? 시즌 일 때 그렇게 통수 맞은 사람이 있다고요? 어, 그래요?
시즌 때 얘기는 좀 네, 동강선 잊어주십시오.
아, 아깝다 씨. 어?
가,
따! 와, 방금 근데 하나씩 누르면서 영화 마냥 되는 상상했었는데. 사십오, 사십오 한번 뚫어야 돼. 그렇지.
가.
여기서 한번 빼고 빼고 한 번 더 빼, 한 번 더 빼고 성공, 성공. 잘못 보고 있는 건가? 이 칠십오 퍼센트인데 왜 안 붙었지? 오늘은 구칠의 날이 아닌가? 착 달라붙지 않는구만. 뚫어! 좋다.
야.
삼십만 한 번만 써보자.
할 걸 왜 그거를 첫 같은 이론이라고 생각을 했을까 내가. 띡띡띡띡 다음. 사나님, 감히 제가 당신을 또 의심했습니다. 또 당신입니까? 카멘에서 뵙겠습니다. 내일 카멘 끝나고 한번 찍먹합시다. 돌까지 만나볼까요?
와.
아니 왜 터뜨리는데?
요걸로 털고 이거 털고
각성기 써드릴게요. 이거 다음에 도발할게요.
네.
네.
자, 아, 여섯 시 도발할게요. 여섯 시 도발할게요. 도발.
아니 세 시 도발을 해야지.
면역.
돌아
이거 부숴야, 부숴야 되는 거예요, 이거?
안 부셔도 돼요.
안 부숴도 되죠?
네, 안 부셔도 돼요.
넬라.
네.
넬라 good.
어, 되는 건데 이거.
어렵네.
졸리냐고.
아니 설마 십팔에서 안 떴냐?
와, 다 뚫었는데 이걸. 와, 와. 진짜 이거 한, 한 걸음이 와.
설마 재지도 않아. 오십 번 넘었어. 지금 육십 번도 넘은 것 같은데.
뭐?
아,
써네.
두 개 먹었어.
아, 또 팔찌.
너무 팔찌라.
심하게 돈을 얼마씩 내고 있는 거냐고 사람들이.
어? 어, 검은색 기운이 나오는구나. 저주는 맹세는?
맹세가 아마 붉은 기운 나올 거예요.
아,
뭐 다른 게 없는데? 똑같은데?
돌가루.
왜 한숨이야?
한숨이 좀 깊네.
돌리 형 지금 얼마 썼어?
나 진짜 한 삼백 쓴 거 같은데 이제.
돌에?
어, 이제 슬슬 깎일 때 됐어.
이제
네, 나도 네 나도 그쯤 깎일 줄 알았긴 했어. 워로드 할 때.
<laughs>
네, 내가 보기엔 카양계로 허들 좀 낮추긴 해야 돼 이거 진짜.
이게 낮춘 거 아니야?
안돼 씨발 리버스.
아니 이거보다 더. 근데 렙 낮은 사람들 입장에서는
뭐, 리, 명훈이 리버스냐?
오래 돌만하지.
아드가 구 아드가 구야 씨. 아니 아 에바네 진짜. 아 이제 진짜 마지막 기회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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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이게 뭐야. 씨발 왜 야 너 고룡이야 씨발.
<laughs> 왜 저래 쟤.
한 번만 붙여.
너가 넌 얼마나 넌 얼마나 깎았는데?
나는 많이 안 깎아. 나 한 지금 백만 원?
리액션 좋아 근데.
아
원래
돌리 이제 마이크 마이크 들리잖아 돌리.
아.
와 진짜 게임.
어? 어?
왜, 왜, 킹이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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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들근들이었어 미안.
깎일 것 같으면 좀 멈춰서 좀 불러줘.
<laughs> 알겠어 알겠어.
이십오 퍼센트가 이게. 아 진짜 미치.
괜찮아 잘 될 거야.
아 네.
어.
오. 오.
오감 오감 보시면.
아, 씨.
어? 아, 오감까지.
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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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주신대 그냥. 보십니다. 나가서 써야지.
와, 구칠 깎았다!
어, 깎았다! 깎았어? 야, 왜 말 안 하고 하냐고!
슬레이어 고젤다!
와, 개지렸다!
앙기모리.
아니,
야, 축하한다.
아, 축하한다, 축하한다.
어, 명훈아 축하해.
명훈아 축하한다. 야, 얼마 얼마 쓴 거야? 와, 거의 안 쓴 거 아니야, 명훈아?
나, 나 이백 내외, 이백 내외.
와, 개싸게 갔네.
아니 젤다면은 지금 몬스터 리젠 돼야 돼. 붉은 달 때문에.
리턴 한번 해야 돼. 이거 지렸어. 거의 이건 진짜 정배의 정석이야. 여기서 띡딱 띡딱 존나 스피드하게.
아, 그냥 티키타카 티키타카 존나 했네.
티키타카.
와, 티키타카 그냥 다 되네. 와, 뭔데 저거. 야, 티키타카 뭐야 방금.
그 부캐 하는데 진짜 개싸게 깎았는데?
그러니까 이제 다른 데다가 쓰라고 이제.
어?
기운 그쪽? 모시기 기 모시기의 기운.
명훈이는 스페인 축구네. 티키타카인데 왜 여기는 조기 축구인가? 공이 왜 이어지지가 않지?
돌려. 어떻게 좀 훈수 좀 해줘? 돌 좀 깎아줘?
돌리 실어증 걸렸어?
아는 사람들이랑만 하니까.
개이쁘죠?
씨발.
지렸다. 나의 새로운 부캐.
누구세요? 씨.
치킨 치킨 어, 치킨 개좋다.
맞아. 치킨이 좀 그래.
그냥 반찬 찌개는 그냥 끓이면은 느낌 괜찮아.
무풍 구십오 not bad.
명훈아, 조금 더 누르지 마.
구십오 딸깍.
어차피 그 나중에 에스더 갈 거면.
어?
그것도 맞긴 해.
아니, 아니 그니까 해나를 위해.
그냥 슬레이어 캐릭터도 좀 좋기도 하고, 어, 블레이드는 조금 억제된 느낌이야.
블레이드는 제약이 있는데도 잘한다.
그 버스트 스택 쌓아서 조금 억제된 느낌.
어, 근데 슬레이어는 제약이 없다.
와, 그리고 캐릭터 질이네 슬레이어.
자기 혼자 가스 먹었잖아.
캐릭터 지긴 해.
클라슴.
오타 나서 클라스를 하려다가 오타.
나, 내가 한번
아, 클라스 하다.
그 라스미 괜찮아?
귀엽네 라스미. 응, 괜찮은데?
라스.
<laughs> 라스미.
그럼 나중.